일단 맨유 선발 라인업인데 여기에서 마즈라위 우잉백이 사실 지난 유로파 결승에서 토트넘전 그때 이미 실패를 해봤던 전술이거든요. 라인업도 거의 비슷해요. 뭐 여기서 쿠냐, 호일룬 그리고 여기 더리흐트, 요로 이런 게 약간 바뀌긴 했는데 유로파 결승전하고 라인업이 거의 비슷해. 그래서 아모림이 뭔가 본인이 증명을 하고 싶은 것 같아. 그때 토트넘에게 유로파 결승 졌던 거? 나는 틀리지 않았다. 이런 느낌으로 뭔가 오늘 전술을 준비를 해놓은 것 같은데, 근데 사실 맨시티전에서도 아마드 이선의 마즈라위 우잉백으로 삼 대 영으로 졌던 <laughs> 전적이 있는데, 근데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아모림 편에서 어느 정도 쉴드를 약간 쳐보자면 맥과이어, 뭐 토트넘 세트피스 반더벤이랑 빡세니까 맥과이어 넣었을 거고, 마운트가 안 들어간 이유도 조금 더 다이렉트한 카운터 어택 기반으로 하려면 마운트보단 아마드가 나으니까 뭔가 내려설 것 같아 느낌이. 마즈라위 우잉백이랑 이런 거 봤을 땐 빡세게 압박은 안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또 솔직히 아마드랑 은베모는 계속 스위칭 할 거잖아요 경기장 내에서. 은베모 아마드 스위칭 하면서 지난 브라이튼전이랑 좋았던 게 변형 포백 만들면서 좋았잖아요. 근데 결국 그럼 루크쇼 왼쪽 가고 맥과이어 더리흐트 센터백 라인 이루고 마즈라위가 약간 내려오면서 아마드, 카세미루, 브루노, 도르구 그리고 은베모, 쿠냐 이 둘이 스위칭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약간 이런 형식으로도 좀 경기장 내에서 많이 포진하지 않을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도르구가 공격적으로 얼마나 기능해줄 수 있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변형 사사이로 섰을 때도 브라이튼전 괜찮았던 경기력 보여줬으니까 일단 경기장 들어가 봐야 알겠지. 아모림이 오늘 확실하게 준비해온 건 오케이. 근데 이 아이디어가 마즈라위 우잉백, 달롯 요즘 폼 안 좋으니까 마즈라위를 넣는 이 아이디어, 그리고 조금 더 공격적인 툴로 쓰려고 좌윙백에 도르구 넣은 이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경기장 내에서 얼마나 잘 발현되는지를 봐야겠지. 경기 시작! 가보자! 진짜 제발 오늘만요, 제발 제발 오늘만요. 그리고 다시 맨유 역습. 옵사 라인 잘 파악하고 은베모! 은베모! 은베모 가운데! 아, 왜 아무도 없어? 왜 없어 아무도? 아, 그냥 은베모 이거 슈팅 때려봤어도. 아, 근데 옵사 이게 걸렸나? 아, 너 잠시만. 아, 들어갔으면 라인 확인해봤겠는데 옵사 아니었을 수도 있었겠는데? 어, 옵사 아니었을 수도 있었던 그런 장면이라. 아, 은베모 저거 슈팅 때려보지. 아, 아 근데 가운데 cutback 넣었는데도 가운데 선수 없었던 것도 너무 컸어. 오케이, 근데 일단 전반 경기력 괜찮아. 토트넘 공격진이 확실히 무게감이 부상자 때문에 떨어져가지고 세밀함도 약간 부족하고 할만해. 수비 지역에서 좀 빨리빨리 좀 클리어 해봐. 오, 오. 사르 형님 나이스 샷. 아, 사르 사장님 샷이 오늘 일품인데? 와, 버디. 오, 나이스 샷. 어, 마즈라위 나이스 컷. 그리고 전방 연결 쿠냐, 쿠냐, 쿠냐 슛! 아!
아, 좀만 빨리 때려보지. 아, 왜, 왜 망설인 거지? 여기서 로메로 제끼고, 아, 이게 아마드랑 겹쳐서 망설였어. 아, 너무 아쉽다. 그래서 양보할까 말까 하다가 쿠냐가 좀 뒤늦게 찼는데, 아, 타이밍 늦어가지고 까비 까비. 그리고 이어지는 코너킥에 맥과이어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데 올렸고 니어. 어? 핸들? 아니야? 심판. 아니 이거 히셜 핸들 이거 한번 한번 봐, 한번 보자. 어? 한번 보자, 한번. 지금 맨유 선수들 정확하게 한 네 명 정도가 손을 들었는데, 아니 이거 핸들 아니야 진짜? 잠시만. 어? 아니 손에 너무 제대로 맞은 거 아니야? 아, 브이에이아르! 아, 이게 핸들이 아니야? 아니, 손에 너무 정빵으로 맞았잖아. 뭐지? 아, 근데 아무리 따닥이어도 이게 따닥이라 하더라도 공의 진행 방향을 거의 백 퍼센트 바꿔버린 거니까. 심지어 손에 정빵으로 맞았으니까. 그래도 압박 성공. 쿠냐 백힐. 도르구 가운데 은베모. 아우! 아니 은베모 이거 머리에 무슨 미사일 맞은 줄 알았네. 일단 다시 가운데 연결. 은베모 한 번 더. 은베모! 음, 음맨 음맨 따따따따따이 은베모. 와, 자 이거 꿈 아니지? 토트넘 상대로 맨유 선제골 이거 꿈 아니잖아. 맞지? 이거 현실이잖아. 와, 아니 너무 웃긴 게 아까 첫 크로스 올라왔을 때 은베모 머리에 분명 맞았었는데, 근데 <laughs> 여기서 은베모가 기절했길래 머리 미사일 맞은 줄 알고 와 헤더 왜 이렇게 못해 싶었는데 다시 일어나서 한 번 더 올라온 크로스에는 그대로 머리에 깔끔하게 맞추면서, 아 지금 완벽했다 그냥 헤더. 포로랑 존슨 둘 다 은베모를 아무도 마크 안 하고 있었죠. 두 번 정도 찬스 오면 안 놓치지. 아까 첫 번째 거 놓친 거 거기에서 이제 빅데이터 쌓고, 두 번째는 놓치지 않았던 은베모의 미친 골. 와, 은베모 이젠 헤더까지? 저 민머리 대가리에 뽀뽀 쪽 존나 하고 싶다. 배방구 하는 것처럼 저기 대가리 잡고 부앙 그냥 그냥 존나 갈기고 싶은데? 아, 안 맞아. 부형 부형 너무 혼자 안 하려고 해도 되고 좀 팀원 믿어도 돼. 브루노 짜증을 내고 있어 또. 부형 짜증만 내지 마요. 짜증만. 지금 분위기 좋은데 실수할 수도 있지. 어, 좆됐다. 이거 옐로인데? 아, 부형 좀만 calm down calm down. 괜찮아. 뭐 사소해. 괜찮아. 너무 짜증내는 거 아니야? 어, 좀만 캄 다운. 깜짝 놀랐네 씨. 저런 거 지연하면 바로 카드니까. 다시 측면 가운데. 어! 존슨! 좌측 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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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넘어갔어요. 존슨 선수 토트넘의 사 번 타자. 와, 좌측 담장 훌쩍 넘기는 미친 홈런포. 와, 존슨. 와, 아니 이거 너무 깔끔했어. 좌측 담장 훌쩍 넘기는 거라서. 존찬이 존대호 씨. 아, 진짜 존슨이라 다행이다. 저 위치에 원래 쿠두스 위치란 말이에요. 저기 오른쪽 윙, 저기 원래 쿠두스 자리란 말이야. 무한, 어어, 무한이한테 야야야 가운데 나이스 도르구 나갔지? 나갔잖아. 어, 도르구 나이스. 무한이 뭐하니? 샤라트 슈팅먹. 자, 일단 전반 종료. 아니야, 리드하고 있다 생각하지 마. 그냥 비기고 있다 생각해 차라리. 아니 지고 있다 생각해 그냥. 제발 설레발 떨지 마 얘들아. 어이 선수들 설레발 떨지 말고 영 대 영 그대로 하던 대로만. 와, 근데 토트넘도 이거 맞냐 이거? 오픈 플레이 얘네 찬스가 아예 안 나왔으니까 거의. 맨유도 사실 경기력을 압도했다기보다 딸깍으로 넣었으니까 일단 봐야 돼 맨유도. 잠시만요. 약간 구경만 약간.
그냥 순수 축구를 못 한다니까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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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트넘 모든 지표가 말해줬었잖아요.
오오오오오
토트넘 공격수들이 못 하는 거. 애초에
에이치님 슈퍼챗 이천 원
오오오오오오
수비수가.
사게 메뉴다.
짜짜짜짜 짜짜짜.
베냐.
저는 이 경기 비겨도 아직 경기력이 그렇게 막 맨유가 좋은 편이 아니야 솔직히. 그래가지고 비겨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생각해서. 자, 일단 후반 시작.
야 다이렉트. 야 왜 이렇게 열어? 오 라멘스. 와 진짜 라멘. 와 이거 한 골 막았다 그냥 라멘스가. 와 아, 로메로를 근데 왜 열어준 거지? 근데 맨유의 수문장 라멘. 와 이거 진짜 한 골 막았다. 아 근데 로메로 마크맨도 제대로 안 붙고 너무 쉽게 열어줬어. 그 슈팅 나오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게 문제인데 그래도 라멘스가 하나 막아줬으니까. 자 일단 세트피스 또 박스 안에 붙일 거야. 말했어. 어우 세컨 팔리냐. 와 라멘스. 와 이것도 오, 와 라멘스 이것도 와 이거 그냥 들어가는 거였는데. 야 세컨 볼 집중 안 하냐 얘들아. 와 라멘스 이거 두 골 막았다. 시야방해도 엄청 됐고 심지어 이게 맥과이어 다리 사이로 슈팅이 들어왔잖아. 와 이거 어떻게 막았냐 진짜. 빨리 내줘. 뒤에서 계속 달라붙잖아. 쿠냐야 진짜 왜 이렇게 오늘 쿠냐 왜 이럴까 진짜. 에이 심판 옵사 아니야? 아! 아! 옵사 아니야 심판? 제발 제발. 어, 어 깜짝이야 씨. 야 우리 엄마가 봐도 옵사였는데 빨리 좀 불어줘요. 이거 심장이 너무 와 깜짝 놀랐네. 와 근데 이것도 쿠냐 쿠냐 턴오버부터 나온 토트넘 공격 찬스라. 아 쿠냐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오늘? 가운데 잘 올렸고 브루노 왔다. 브루노 브루노 야 이걸 아 부형. 아 이거 아마드 패스 기가 막혔는데 와 이 찬스는 많이 아쉬운데요 부형. 다른 선수도 아니고 부형인데 오 오늘 짜증만 좀 많이 내고 아쉬웠다. 측면 에이마드 원터치 좋고 마운트 마운트 패스 좋고 세슈코 왔다. 세슈코야 왼발 되냐? 어떡할래? 세슈, 세슈코 세슈 아 이거 많이 아쉬운데. 끝까지. 야 저지 돼야 된다 우가야. 너가 해줘야 돼 이거. 우가야 너가 해줘야 된다 했는데 이렇게 뚫려버리면 아 가운데. 어어 야 왜 왜 돌게 해줘 왜? 아니 아니 씨 테란테 처먹히냐. 아 아니 저기서 등지고 잡았는데 왜 슈팅각까지 돌게 해줘. 아 일단 우가르테가 이거 못 잡은 것도 너무 커. 아 심지어 굴절이었어? 아, 아 굴절이면 더리흐트 뭐라 하기도 아 그러니까 굴절 안 됐으면 막은 건데. 아 굴절은 더리흐트한테 뭐라 하기도 쩔수긴 하다. 제일 비판 받아야 될 건 우가르테가 아예 놓쳤던 거. 아 일단 다시 해보자. 아직 경기 안 끝났으니까. 아 아직 안 끝났어. 괜찮아. 십 분 남았잖아. 추가 시간까지 하면 거의 십 분 십오 분 남았는데. 자 지금 아 마운트 잘 내줬고 세슈코. 야 슈코야. 야 이거를 씨, 진짜 아니 아, 세슈코 미친 새끼야 진짜. 이거는 정신을 안 차려 미친놈이. 아니 슈코야 너 진짜 씨 교체로 쳐나와서 뭐 무슨 짓거리야 이게? 야 이거는 너무 아 슈코야 이건 너무했다 진짜. 아 근데 반더벤이 태클 잘 들어오기도 했다. 근데 슈코가 이거 너무 양민 퍼스트 터치. 야 세슈코 나가 설마 부상이야? 진짜로? 거짓말 치지 마. 진짜라고? 와 부상 아웃 됐네. 맨유 교체카드 다 썼잖아. 없지 않아? 다섯 장 다 썼잖아. 그럼 맨유 열 명이야? 아니 아 정신 나가겠네 그냥. 아 막판에 이렇게 망치냐. 아 그래 아 딸깍이라도 해보자. 일단 일단 막아서고 <laughs> 일단 막아서고 코너킥이라도 하나 못 만드냐? 아니 아 모리마 크로스 고쳤다며. 진짜 왜 그래. 아직도 슝슝이잖아. 아까 라멘스가 지리게 두 개 막은 것도 그것도 다 <laughs> 결국 상대방이 크로스 올리고 그거 슝슝으로 먹힐 뻔한 건데 모리마 고쳤다며. 진짜 왜 그래. 올렸고 또 세컨.
원더풀럼님 슈퍼챗 이천 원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진짜 씨발 진짜. 어, 야. 야 모리마 너 짱 먹어라. 어. 야 텔한테 처먹히고 히샬한테 처먹, 이게 팀이 맞지? 잠깐만, 이거 팀 맞아? 아, 텔 히샬한테 처먹히고 진다고? <laughs> 잠시만. 아 거짓말 치지 마. 어? 아 재미없어. 거짓말 치지 마. 텔 히샬한테 처먹힌다고? 아 없어 아니네. 아 우가르테. 와 이건 우가야 너 거기서 뭐하니? 아니 전반 후반 농사 다 지어놓은 거 후반 막판에 와 너네 짱 먹어라 그냥. 아 이건 아모림뿐만 아니라 맨유 선수들 집중력 문제도 커서 와 너네 다 같이 짱 먹어라 그냥. 와 일단 코너 어 딸깍 한번 볼게. 이거 무승부나 해보자. 딸깍이라도 해봐 한번. 어? 더리흐트! 와! 와! 아니 씨발 이게 무슨 이게 병신 같은 경기야 이게. 아니 씨. 아 이게 무슨 경기야? 뭔데 이게? 아 진짜 잠시만. 아 이걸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진짜. 아니 아 이런 족같은 경기가 다 있어 진짜. 아, 어이가 없네. 아 진짜 정신병 경기. 와, 와 진짜 똥구렁내가 자욱하게 난다. 이게 좋긴 좋은데 이게 막공? 혹시? 기대도 되냐? 기대도 돼 얘들아? 앞에 붙여 그냥! 붙여야 돼! 야 그걸 뒤로 보내면 브루노야 그냥 붙여! 아이씨 기대한 내가 바보지. 와 근데 아모림은 진짜 더리흐트한테 절해라 진짜로. 와 오늘 애초에 경기 내용 자체가 딱히 볼 게 없어요 진짜로. 맨유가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공격 찬스 잘 만들었냐? 이것도 전혀 아니고, 뭔가 압박 시퀀스라는 게 이런 게 잘 짜여져 있냐? 이런 것도 전혀 아니고, 그에 비해 토트넘이 준비를 잘해왔냐? 이것도 전혀 아니고, 경기력만 봤을 땐 개똥 냄새 나는 경기였습니다 진짜로. 아 오늘 솔직히 이걸 비기는 게 맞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 경기력이 애매했어요 냉정하게. 맨유 경기력이 이길 경기가 아니었긴 했어 맨유 경기력도. 오늘 선수별 간단하게 뭐 점수 매겨보면 아모림 평가 불가. 어떤 걸 준비해왔는지 정확하게 보이지 않았던 경기. 그래도 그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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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 꼽자면 아모림에 대해서 winning mentality 있긴 있으시니까. 그러니까 지진 않았잖아요. 이게 후반전 막판에 졌어야 되는 경기인데 꾸역꾸역 어떻게든 지진 않은 경기 만든 게 이게 사실 근데 원래 이길 경기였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맞나? 비긴 걸 좋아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지진 않았으니까 일단 다섯 경기 무패. 근데 결국 사실 아모림에 대해서 비판할 거리는 경기력적으로 주전 부상 다섯 명 넘는, 심지어 쿠두스 부상인 토트넘 상대로 이게 맞나? 라멘스 없었으면 더 먹혔어도 안 이상한 그런 찬스도 꽤 많았고, 심지어 텔이랑 히샬리송한테 골 먹힌 게 씨. 일단 쿠냐 오늘 좀 많이 별로였고요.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꼽는 거는 볼 끌다가 본인이 좀 이게 중압감이 있는 것 같아. 다른 선수들 음베모 막 잘하고 있고 하니까 쿠냐도 나도 공포 쌓을 거야 하면서 끝까지 볼 끌고 뭔가 보여줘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지 않나. 좀 간결하게 내줬으면 좋겠는데 볼 끄는 게 너무 커서. 그래서 이제 볼 끌고 결국 턴오버도 엄청 많이 나오고 하면서 오늘 많이 아쉬운 경기력 보여줬지 않나. 사실 더 일찍 교체됐어도 이상하지 않았던 것 같아. 그리고 음베모 오늘 박수. 아마드도 박수. 은베모 아마드는 오늘 잘 뛰어줬다. 그래도 전술 아래서 아모림이 딱 요청하는 대로 잘 뛰어준 것 같아서 그래, 은베모 아마드는 나가있어. 어? 은베모 아마드 나가있어. 도르구도 그동안 아쉬웠던 거에 비하면 오늘 막 뭐 하나 찝어가지고 이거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애매하고, 도르구도 생각보다는 어, 기대값에 비해서는 잘해줬고, 도르구는 원래 기대하는 게 많이 없어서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기대값에 비해서는 도르구도 잘해줬고, 브루노 선수님도 와 오늘 좀 아쉬웠어요. 쿠냐보단 아닐 수 있어도 브루노 선수님도 빅찬스도 하나 놓치시고 턴오버도 꽤 많이 발생시키시고 하면서 이거 마지막 코너킥으로 더리흐트 동점골 어시 이것 때문에 그렇지, 그거 아니었으면 오늘 어, 좀 안 좋은 폼을 보여주시지 않았나. 특히 브루노 선수가 최근에 좀 안 좋은 폼을 꽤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부담감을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 굳이 지금 맨유에서 브루노 선수가 공포를 쌓을 필요가 없는데 전방에 은베모, 아마드, 쿠냐랑 다 있는데 좀 주변 선수들에게 통나무를 내려놔도 되지 않을까. 너무 혼자만 안 들려고 했으면 좋겠어. 미루형? 미루형도 뭐 딱히 막 찝을 정도로 엇나진 않은 것 같아서. 마즈라위 선수가 이게 아모림이 좀 대차게 마즈라위를 쓴 거에 비해서 딱히 보여준 게 없어가지고 마즈라위 선수도 마즈라위도 막 아모림이 와 이번 경기 아모림의 실험 마즈라위 선발 이렇게 넣은 거에 비해선 뭐 엄청나게 뭔가를 보여주진 못했어. 그리고 루크쇼, 맥과이어, 더리흐트, 전 수비 라인은 사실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물론 뭐 집중력 문제랑 약간 있긴 해도, 근데 결국 저는 집중력, 수비 라인 집중력 문제랑 이런 거는 감독의 수비 전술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해서 뭐 이것도 선수의 비중, 감독의 비중, 전술의 비중 이런 게 있겠지만 감독의 전술에서 수비진의 집중력 미스가 발생하는 게 제일 크다고 봐서 그래서 뭐 수비 라인은 딱히 막 뭐라 할 거리는 없는데, 그리고 또 더리흐트도 동점골 넣어주기도 했고, 또 사실 텔한테 골 먹힌 것도 약간 억까라고 봐야 돼서 좀 억까야 솔직히. 그것도 굴절골이라. 어쩐지 텔이 돌아선 다음에 슈팅을 너무 프리하게 쳤는데 코스가 그렇게 꽂히더라. 굴절이어가지고 좀 더리흐트한테 첫 번째 골 책임 묻기도 억까기도 하고 해서 심지어 동점골도 넣었고. 라멘스는 오늘 박수. 라멘스는 진짜 이대로만 그냥 해주면 좋겠고요. 여기 나온 선수들 중에서는 딱히 찝을 만한 게 마운트는 애초에 폼이 좋았어. 오늘 왜 이렇게 늦게 나온 건지도 모르겠고 되게 몸이 가벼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운트는 앞으로 쭉쭉 이대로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범인 일. 저는 사실 셰슈코보다 오늘 이렇게 결과를 만든 거에 가장 큰 범인은 우가르테라 생각해요. 결국 두 골 모두에 관여가 되어 있잖아. 이 실점, 맨유의 이 실점 모두에 관여가 되어 있어서 우가르테가. 첫 번째 골도 결국 우가르테가 상대 공격수 한 명 그대로 놓치면서 그렇게 먹힌 거기도 하고, 거기서 저지만 됐었어도 애초에 더리흐트가 텔한테 억울하게 빠졌을 일도 없고, 두 번째 골도 우가르테가 옵사라인 못 맞추면서 그렇게 먹힌 게 크다고 생각해서. 아 진짜로 오늘도 미루 형 나가자마자 두 골이잖아. 아 진짜 미루 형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이번 시즌은 쭉 그냥 겨울에 영입 없으면 미루 형 주전으로 무조건 가야 되고, 다치면 절대 안 되고. 어쨌건 가장 큰 오늘 미스는 우가르테에게 있다고 보고요. 셰슈코 선수가 지금 갑자기 폼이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사실 최악이라고 봐도 되긴 하죠. 빅찬스 미스 놓친 것도 너무 컸고, 심지어 후반전 팔십 분에 나가면서 부상으로 나가면서 맨유가 자체 퇴장 <laughs> 느낌으로 십 대 십일로 거의 십몇 분 동안 싸웠으니까 많이 아쉽긴 하죠 셰슈코도.
그래도 아직 어린 공격수고 조금 더 봐야 되긴 해서 오늘 같은 경기가 앞으로 제발 안 나오길 바라봅니다. 셰슈코는 일단 부상으로 나간 거 최대한 부상 없었으면 좋겠고, 부상 복귀하고도 이런 경기력은 더 이상 안 보여줬으면 좋겠네. 그래서 경기는 뭐 비긴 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왜냐면 애초에 뭐 전반전이랑 후반전 중반까지도 계속 잘 끌고 갔다고 해도 그것도 라멘스의 미친 슈퍼 세이브가 있어서 팔십 분 동안 리드할 수 있었던 거고, 그 이후에 연속적으로 골 먹은 게 노팅엄전하고 전혀 다르지가 않아가지고 더리흐트의 미친 클러치가 아니었다면 졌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어서, 그래서 패배 안 했다는 거에 조금 위안을 삼고 갈 경기지 않을까. 그래, 패배 안 한 게 어디냐 진짜로. 일단 아모림 다섯 경기 무패, 무패는 무패인데 이게 하, 그래도 맨유 앞으로 경기 일정 좋으니까 승점 어떻게 쌓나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안 좋은 이야기도 하고 싶지만 그래도 뭐 진 건 아니니까. 아모림 축구가 지난 경기부터 뭘 하고 싶은지 의도를 지난 경기 이번 경기 아예 모르겠긴 한데 많이 아쉬워요 솔직히. 경기력적으로 더 압도할 수 있었을 텐데 이게 팀의 체급 봤을 때 토트넘이 지금 부상자가 이렇게 많은 상황에서 맨유가 당연히 눌러놓고 팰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했는데 토트넘 솔랑키 안 나와, 메디슨 안 나와, 클루셉 안 나와, 쿠두스 안 나와, 심지어 벤탄쿠르도 이번 경기 선발 안 나왔고, 그런 상황에서 맨유가 당연히 눌러놓고 좀 경기력적으로 괜찮은 모습 보여줄 줄 알았는데 오늘도 그냥 비긴 게 아니라 경기력이 최악인 토트넘 상대로 아모림도 똑같이 경기력을 최악으로 가져가면서 비긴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아모림한테 많이 실망이네. 노팅엄전부터 해서 더 주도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앞으로 언제 보여줄지 모르겠어. 그냥 브라이튼전, 리버풀전, 썬더랜드전 같은 경기력 좀 보여주라 아모림아. 어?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